아, 이걸 아예 내려야 이게 밝아질라나? 어, 좀 더 밝아진 것 같은데? 오늘 챔스 봤습니다. 챔스... 아, 왜 이렇게 더워. 바르셀로나 대 파리 생제르맹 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 레드카드 받아서 갑자기 나락 가버리던데?
태양의 온기가 우릴 일으켜 세운다.
저는 일단은 당장은 자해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. 정리를 하지 말까 생각했는데 그냥 정리하죠. 여러분 좀 뭐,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신성 주문이 이것밖에 없어? 아니 법사 만나면 이거 무조건 쓰더라. 이거 안 쓰는 걸 본 적이 없어. 진짜 이거 너프 먹어서 다행이지. 너프 안 먹었어 봐. <laughs> 너프 안 먹었으면 성기사가 날뛰었죠? 법사 못 나왔죠?
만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.
지금 탭을 칠까 이걸 두, 이걸로 두 장을 볼까 고민이거든요. 두 장 보는 게 낫겠지? 이거 하고 따다. 예, 이게 자해 흑마입니다. 그래도 이거 빨리 써가지고 그 창조이랑 연계를 못하죠. 해봤자 지금 삼 뎀밖에 안 돼서 뭐 구 일은 하긴 하지만. 우드빛 매직. 음... 팔 뎀에 육 뎀에서 킬가 나올 수도 있어요. 만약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상대가. 여기서 욕심 부린다? 예? 근데 여기서 고민. 치고 하느냐? 안 치고 하느냐? <laughs> 치고 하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? 어차피 육육 버프는 안 들어갈 확률도 존재하니까. 안녕하세요. 치고 이걸 해서 육 뎀이나 전체 육 뎀이 낫지 않을까요? 네, 첫 판입니다.
이거면
난 그게 맞다고 본다. 아! 아니, 이거 개혁까지!
때가 되었도다.
차라리 이거. 이건 안 할게요. 죽을 수도 있어서 안 하는 게 맞아. 아! 아, 이건 냈어야 되는데. 이건 생각 안 했네. 이건 애초에 낼 생각이 없었는데 얘를 까먹고 있었다. 주술사도 패치됐을... 주술사 뭐가 패치됐죠? 주술사 너프 없었던 걸로 아는데. 이거 육십육 버프는 이거 스케이트 할까봐 안 썼어요. 스케이트 하면은 답 없어서. 아, 이러면 이겼지. 뭐 없잖아. 비밀?
오늘은 내가 물러나겠다.
오케이, 지지. 좋아요, 좋아요. 승리 깔끔하잖아.
누구도 날 통할 수 없다.
아, 근데 이 덱 밟은 세자를 안 넣네? 밟은 세자 안 넣어도 되나, 요즘?
나의 성전이 시작된.
오른쪽에서 뜨겠죠? 화염 임프나 탔죠? 그렇지, 이게 맞지. 이거 갖고 가는 거 아니야. 말도 안 되는 소리. 아, 갖고 갈까 살짝 고민했는데 템포 미쳤죠? 여기서 만약에 뱀기름 판매상 없다? 거의 뭐 게임 끝났다고 봐도 될 정도. 아, 진짜. 아, 동전 뭐 토템? 보안간보. 보안간보를 쓴다고? 요즘 보안간보 쓰는 덱리 진짜 없지 않나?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. 잡, 잡죠? 안 잡을까 고민해봤는데 안 잡을 이유는 없다.
티탄이여, 절 이끄소서.
아하. 그냥 이거 쓰죠? 어차피 과부하 이 나오면은 이마나로 할 수 있는 거 없잖아. 이긴 거 같은데요? 벌써? 아, 요즘 보안관보 쓰는 덱리 진짜 아예 없지 않나? 그러니까 옛날 옛날 덱리인데? 이 보안관보는? 요즘은 잘 안 쓰는데. 이 사람도 할 게 없나?
더는 참아줄 수가 없구나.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.
방전술사의 초과 인출? <laughs> 씨. 아, 플레이 너무 구린데 이거는? 이건 좀. 다음 턴에 사마나. 일단 이거 먼저 보죠? 카드. 그러니까 이거를 쓰냐 마냐, 마냐거든요 지금. 교환수련사를 이번 턴에 쓰냐 마냐인데 사마나 상대 다음 턴 사마나 사마나에 애매한데?
다음은 뭐지?
요걸로 갈까 그냥?
때가 되었도다.
요걸로 가죠? 아, 이게 고민 많이 됐는데 그냥 탭을, 왜냐면은 탭하면 또 공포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렵다. 이- 방금 판은 방금 그거는 좀 어려웠다. 뭘, 뭘 해야 됐을까? 뭐가 정답이었을까? 왜냐면 만약 여기서 그러니까 번섬을 쓰면은 내가 이거를 써도 의미가 없어요.
내게 닥친 불행의 전조현상이다.
선동을 쓰면 되거든.
티탄이여, 절 이끄소서.
근데 의미가 없진 않죠. 왜냐? 난 팝가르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것까지 내면은
누가 감히
설마 죽진 않겠죠? 아마 높은 확률로 여기다가 어? 아, 이걸 썼네. 선조의 지혜면은 어, 뭐야, 킬각이었네? 아, 아. <laughs> 소통 이슈. 아, 이게 말하다 보니까 <laughs> 아니 이게 채팅창과 이제 말을 하려다 보니까 못 볼 수도 있잖아요. 어차피 이겼다. 어차피 이겼으니까. 농락 한번 해주고 인성질 한번 해주고. <laughs> 인성이 쓰레기란 말은 내가 들어, 들어도 해물이란 소리는 못 참겠다.
응가시 놈.
<laughs> 인성질 한 걸로 치죠. 아, 그리고 포켓트레인 선수가 그거 하던데? 성기사 하던데? 어그로 기사? 근데 저는 솔직히 어그로 덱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생각이 있긴 해요. 지금 어쨌든 당장 뜨고 있는 덱이 자해 흑마, 자리미 사제, 그리고 뭐 자연술사 요런 거죠. 이제 그 마스터즈 대회를 본 사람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런 덱들이 지금 초반에 뜨고 있는데, 아니 좀 섞어서 나오라고. 전판은 거인 공포 하나도 아, 하, 다 나오더니 이번엔 한, 하나도 안 나오네. 이거 뭐야? <laughs> 장소로 갈게요.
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주마.
자, 이거에
날 움직이는군.
이거는 맞거든요?
힘을 위한 난 내가
이거까지도 맞아. 근데 여기서 뭘 정리하냐가 좀 고민이거든요? 독성이 있다 치면은 얘를 정리하는 게 맞는데, 아, 근데 체력도 부담이란 말이죠. 이거 정리하는 건. 이게 정, 이거 정리가 맞는 듯? 아, 이걸 쓸 거 그랬나? 얘를 하지 말고 이걸로 스택 쌓고 땅땅. 아, 요렇게. 그러면 이것도 아, 이, 이거 두 개가 더 좋았겠다. 또 실수했네? 근데 이게 자해 흑마가 쉬운 덱은 아니다. 좀 어렵다.
생각 많이 해야 되네요, 이거. 저는 아 그냥 어그로 마냥 무지성으로 하면 되겠지 하면서 이제 갖고 왔는데, 아니 이거 그럼 무지성 덱이 아닌데?
시간은 조금밖에 없다.
죽나? 안 죽잖아. 일마나로 뭔가 하겠다? 긍정.
실수하지 마라. 실수하지 마라.
음,
오지.
어렵다. 일단 얘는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얘를 잡고 교단 수련사 하나 써놔야 될 것 같아요.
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.
이게 맞는데? 이게 정리 당해도 어쨌든 얘 하나만 살아있으면 또 할만하잖아요? 어려운데 이 덱? 근데 이 덱 쉽, 쉬운 덱은 아닌 것 같아요. 확실한 거. 체력 회복 수단이 좀 필요한데 하수인을 아예 안 내네? 아, 아니지.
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.
이거 탭도 안 누를게요. 탭을 못 치네. 아, 곡성 윤작? 삼이 하나 남긴 해요. 삼이 남으시잖아.
그리고 있으면 진작 썼지.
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.
봐봐. 있으면 진작 썼죠. 이겼는데? 이거 쓰고 뭐 할 수 없어. 봐봐. 제가 이제 말했죠. 이 덱이 안 좋다니까. 혈기술사가 아 지금 난 아닌 것 같아. 빙정도 애매해. 열쇠고리는 왜 쓰? 어 깜짝이야. 씨. 왜 쓰는지도 모르겠고 열쇠고리는 아, 이 value 창출을 굳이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시간은 조금밖에 없다.
그냥 죽기가 지금 막으면 되거든? 그냥 막으면 충분해.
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.
약간 욕심이야 이거 내가 볼 때. 안 이래도 돼요 죽기는 지금. 쓰랄 해미쇼.
나의 성전이 시작된.
요 정도면 공포 갖고 갈 만하죠. 이거 있으니까. 룩제약만 나오면 까비. 일단 다음, 다음, 삼, 이 턴에 이걸 바로 낼 수 있긴 하거든요. 상대가 하수인 내면. 이, 이번 턴 판매상만 하지 말아봐. 안 할만하잖아. 그렇지. 자, 여기서 하수인 하나 낸다? 정동석 동전 영혼폭탄 공포 갑니다. 아, 이건 좀 맛없는데? 아쉬운데?
힘을 연약한
이거거든. 알아, 이거.
연약한 마.
아, 와, 보소. <laughs> 와. 이코 오, 보소. 이거거든. 원섬? 무섭긴 하다. 탭 치고 명치 칠게요. 이거 아낄게요. 조금 무섭긴 하다. 그래도 자연술사인데. 여기서 만약에 다 있다고 쳐봐. 죽을 수도 있어요. 에이, 근데 죽는 거 말 안 돼. 진짜. 아, 근데 나 이거 어우, 쉣. 약간 조진 것 같은데요? 이거 천둥 있으면은 하수인 내고 천둥 치면은 그 하수인 낸 걸 정리할 방법이 없는데 난 아예. 일단 오만화까지 가야 돼. 교향곡, 뭐 팝가르 이런 거 써야 돼요. 아니면 교단 수련사 오른쪽에서 딱 떠주면 좋은데. 안 되나? 어렵니?
아, 근데 이거 팟 배럴브림 빼고, 아, 배럴브림?
아니 없네.
아, 모르겠다. 근데 주술사 생각하면은,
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.
어우 쉣. 그러지 말아다오. 여기까지만. 일단 도발 부여해. 얘 잡을 순 없어. 잡을 순 없어. 일단 도발 줘. 아, 죽은 것 같은데요? 아니, 이거 어떻게 안 죽어? 와, 아니 번섬이. 그러지 말아다오. 그만해다오. 어. 얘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? 이제는 얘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?
다음은 뭐지?
여기서 육 킬 찾는 건 일단 개해바고요. 이거 치고 얘 내서 얘를 잡느냐, 아니면 이걸로 이거 세 개를 잡느냐인데, 야, 이제 딜카드는 없어. 없다고 봐야 돼. 딜카드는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.
이거면 어떨까?
그러니까 왜, 왜냐면 이거를 내고 싶은 이유는 이거를 정리하는 순간 얘를, 얘 코스트가 낼 수가 있는 코스트로 절대 안 될 것 같은데, 그 다음부터는
계획은 해가 되었도다.
안전하게 가죠? 그래도 그래도 안전하게 가는 게. 무공은 자르는 게 맞다. 무공 안 자르는 건 너무 도박이다. 너무너무 도박이다. 근데 여전히 딜카드 두 개 있으면 죽긴 하거든요. <laughs> 이거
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냈다.
어?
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낸다.
얘는 잡으셨어야지. 으으으. 이게 맞지. 어딜! 욕심을 부려, 싸가지 없게? 이건 아니지. 딱 육마나 돼버렸잖아요. 상대가 너무 욕심 부렸어, 이건. <laughs> 이긴 것 같은데? 할 거 없을 것 같은데? 상대가 전턴에, 전턴에 범서, 번섬 안 썼잖아. 전턴에, 전턴에 채치멀록이랑 토템만 썼죠? 내 기억에? 이거 절대 안 되는데? 왜냐면은 지금 일단 여기 두 개는 절대 딜 카드가 아니에요. 아, 얘, 얘는 빼고 얘, 얘까, 얘까지는 절대 번 카드가 아닌데 네 개거든요?
시간이 없네.
이걸 정리하려면 번, 번, 반사신경은 무조건 있어야 돼. 근데 고민하는 거 보면 일단은 없다. 이겼다. 나가라. 라고 할 수 있겠죠? 아씨, 힘들다. 어렵다, 어려워. 아니, 자해 흑마 좋은데요? 저는 그래도 이게 어쨌든 공격하는 쪽이 더 쉽다고 보거든요? 수비하는 쪽보다? 왜냐면 지, 요즘은, 요즘은 하스가 진짜 공격이 고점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
바람을 타고 들이운다. 나의 성전이 시작된다.
요거 하나는 갖고 갈 만하죠. 임프 안 나왔을 때 일 코. 어우, 쉣. 내 핸드. 내 핸드가 이상해요. Oh my god. 다시. 아! 이게 진짜예요? 나 몰라. 간다?
시간 변형물을 창조해낸다.
아, 아파. <laughs> 나 너무 아파. 나 죽어. 오케이. 실가닥 없죠? 아니면 실가닥 아끼는 걸 수도 있어. 오케이. 너무, 너무 많이 썼는데, 상대? 개이득인데요, 이건? 아, 진짜. 아, 이거 너무 좋지. 아, 개 같은 거, 이거. 아, 나무 정령도 이거 주라고! 아씨, 왜 구코야? 아, 이 게임 망했네, 이거.
영원한 고통을 맛보게 해주마.
하하하. 오!
힘을
<laughs> 씨. 내 체력. 내 체력 어떡해. 일단 다음 턴에. Oh my god. 죽기 지금 버그 있냐고요? 모르겠는데요? 죽기한테, 죽기 지금 처음 만나는 거라. 죽기 버그 있나? 버그 있다고요? 아, 그래요?
일어나라.
아, 씨.
너희의 왕을 섬겨라.
이걸 안 때려? 야. 근데 나 체력이 왜 이러냐? <laughs> 아니, 저, 님들 저 체력이 왜 이래요? 이, 지금 본, 봤는데? 아니, 이상한데? 내 체력이 <laughs> 버그 걸렸는데? 아니, 이게 말이 되나? 내 체력 왜 이럼? 진짜예요, 이거? 무슨 일이야? 아, 이거 생각해서 이거 여기다 내면 안 되는데. 요, 요 왼쪽에 냈어야 되는데. 하지 마세요! Oh my god! 아이씨, 내 체력! 살려주세요! 아, 몰라! 아, 진짜. 아니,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잖아. 아니, 피해 나무 정령밖에 안 준 걸 어떡하라고, 나보고.
성체는 건재하다.
이걸 정리도 못하고 즉발기도 없어서 내가 이긴다고? 그리고 역병도 안 뽑아서 이긴다고? 진짜예요? 에이, 설마 아무것도 없는데 역병 뽑아서 지면 그건 에바다. 어... 없나 본데? 아, 진짜. 아, 왜? 아, 안 뽑을 수 있잖아, 그냥. 아, 아, 진짜.